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레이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팔만 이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정말 제가 레이 판매를 많이 했던지라 레이만 딱 봐도 감이 딱 오는 차량인데요. 레이 이 차량 보시면 진짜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색상도 인기 많은 검정 블랙 색상이고, 일단 터보 프레스티지의 전체적인 사용감이나 전체적인 키로수가 딱 알맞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릴 보시면요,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릴과 여기 엠블럼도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헤드라이트, 여기 안개등, 전체적인 느낌이 그냥 어 정말 관리를 잘했다라는 말이 딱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뭐 문콕이나 장기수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힐 여기 보니까 미세한 장기수는, 미세한 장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좀 지워질 것 같아요. 여기에는 뒤쪽 타이어 트레드, 타이어 네 개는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타이어 뒤쪽에는 좀 이렇게 사용감이 있다는 거, 네, 장기수가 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후면부 보시면 어, 되게 커 보이잖아요. 커 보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까지거나 뭐 문콕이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지금 조금 잔먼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시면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여기 새거 청소용품 들어가 있고, 여기 삼각대, 여기 그물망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레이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거, 육 대 사 폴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으시면은 완전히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laughs> 뒤쪽만 딱 봤을 때는 되게 봉고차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네, 그렇게 사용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시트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별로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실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여기 키로수 보시면 팔만 이천이백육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대시보드 보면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없고 진짜 깨끗해요. 이렇게 네, 깨끗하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투톤 컬러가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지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진짜 관리 상태 좋고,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도 바람도 되게 잘 나오고 온도 조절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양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작동은 다 잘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오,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모드, 여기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완벽하네요. 진짜 이 차량 정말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거의 사용감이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여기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미세누유나 누유가 없는 그런 깔끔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레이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팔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좋은 매물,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